딴딴딴딴. 무서워. 너 딸 얼굴이 왜 이래? 누, 누구가 내 가게를 신고했어. 뭐라고? 누구야? 누구냐고! 숨지 말고 나와라. 아니면 가만 안 둔다. 야! 아, 쟤네들 진짜 아직도 전화하고 있는 거야. 진짜 짜증나. 이제야 나랑 마음이 통하는 애가 있다니. 뭐, 뭐야? 흠. 몰라? 여기 있잖아, 여기. 어, 어디대? 말해봐, 여기. 아, 그, 그나저나, 쟤들 진짜 마음에 안 들더라. 그러게. 나랑 마음이 통하는 거 보니, 나랑 같은 학원 다니구나. 어, 어, 어떤 학원 다니는데, 발레학원, 나, 나도. 자, 우리 이제 잘, 잘 지내보자. 어, 그래? 뭐라고? 복송이를 공격 신고한 게 수준이었다고? 야, 수준이 어딨어? 아까 수준이 갔거든? 아, 어디? 거기 일 번 큰 거에. 알겠어! 야, 알겠어! 고맙다. 야! 야! 으악! 나도 잘못한 거 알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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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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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실수였어. 복송이야, 미, 미안해.